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 시험 대비 자, 특별 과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특히 이등변 삼각형에 관한 문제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좀 풀어보겠는데요. 자, 봅시다. 아래 그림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그래서 맞는 거 다 동그라미 치면 된다. 자, 여기 그림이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여기 90도, 90도, 90도 이렇게 돼 있고요. 직각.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같으니까 요 놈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X로 돼 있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Y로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보자. 각 ADE하고, 자, ADE, 즉 이 각도하고 각 CBD, CBD 이 각도 서로 똑같다 그랬어. 이게 맞냐 틀리냐 이 말이죠. 그러면 요 트라이앵글만 내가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직각이고 여기다 AED 쓴다. 자, AED 썼고 이 길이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요 길이는 지금 X로 돼 있습니다. 자, 요거고. 그 다음 요 트라이앵글 여기다 또 그려볼게. 자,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직각이고 여기는 D, C, B, D, C, B. 이 길이는 이제 Y로 돼 있고 이거. 자, 요 길이는 같다고 돼 있죠? 같아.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여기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두 개를 비교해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봅시다. 요 각도 있고 요거 직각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각도, 그죠? 요거 두 개 합친 게 몇 도야? 서로 90도죠? 요거, 요 동그라미하고 요거하고. 요거 서로 합친 게 90도 맞잖아. 그지? 근데 어쨌든 요렇게 합치면 90도. 자, 그러면 요거 하고 여기도 동그라미 요렇게 찍어야 되겠지? 왜냐면 요 삼각형에서 요거 되니까. 그러면 요 삼각형의 각도를 내가 써보게 되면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 자, 요렇게 보게 되면은 어떠니? 지금 삼각형이 어때? 각도가 지금 완전하게 세 개가 다 똑같으니까 90도, 90도 같으니까 이거 둘이 완전히 닮은 꼴인데 요 빗변의 길이가 똑같다고 돼 있지. 그러니까 둘은 완전히 합동으로 똑같은 거죠. 사이즈가 똑같은 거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X니까 이 그림에서도 여기가 X가 되고 이 길이가 Y라 그랬죠? 그럼 요 길이도 Y가 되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각도하고 이 각도는 당연히 똑같게 되겠죠. 그죠? 똑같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삼각형, 각도 ADE 요거하고 각도 CBD 요거하고는 서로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맞는 말이고요. 맞다. 오케이. 그 다음에 각도 DAB. 자, DAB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 DAB 요거네. 그죠? 요거 별표하자, 요거. 자, 요 각도하고 각도 DBA. 자, DBA 요거 서로 똑같다 그랬는데 요거 맞죠? 왜 그러냐? 이 삼각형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요 길이 똑같다 그랬잖아. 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밑변의 길이는 똑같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각도 DAE. 자, DAE. 지금 요 동그라미 표시한 요거야. 요거하고 DBA. DBA. 요 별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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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같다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단서가 없어. 둘이 같은지 안 같은지 알 수가 없네. 그죠? 얘는 얘하고는 확실히 같은데 이거 둘이 같은지는 모르는 거야. 즉 요거 두 개 같으니까 얘 둘이 같다 그랬는데 이게 같은지 안 같은지 지금은 모른다. 지금 이거는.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습니다. 같을 수도 있겠지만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AE하고 CD 길이가 같다 그랬어. 자, AE가 요거죠. 요거하고 CD 요 길이가 같다 그랬죠. 지금 여기 있죠. AE 요거하고 CD 같죠. 왜냐하면 요 두 삼각형이 완전히 합동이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똑같은 거야. 자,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EC 길이는, EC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 요 길이. 자, 요 길이는 AE 요거에다가 BC 이 길이를 더한 거다 그랬는데, 여기 E D가 여기 Y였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Y 써볼게요. Y. 여기 Y고, 요 길이는 뭐가 되니? 요거 X지? 그지? X. 지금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X면 요거 X, 이거 Y면 이거 Y야. 왜냐하면 요 빗변이 지금 똑같다 줬기 때문에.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뭐랑 똑같냐면 Y 더하기 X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AE가 지금 뭐예요? 요거 X고 더하기 요거 뭐야? Y죠? 그 Y 더하기 X. 이거 맞는 말이네. 그렇죠? 그 다음에 ASB까지 길이. 자, 여기 요 길이는 AD, AD가 여기죠? 이거 더하기 DC 이거다 그랬죠. 이거 더하기 이기다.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거 더하기 이거다 그랬는데 그거는 지금 알 수가 없네. 그죠? 이 길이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을 수 있고 아니면 다를 수도 있고 이거는 정확히 알 수가 없네. 그래서 이거는 틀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한번 보자. 이번엔 삼각형 AED, AED 요거, 요 삼각형하고 여기 있죠? AED. 삼각형 BCD, 즉 BCD 요거, 요 삼각형이죠? 요 둘이 서로 합동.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 둘, 세 개는 합동이다. 서로 둘이 완전히 똑같다 이거죠. 맞습니다. 이거는 길이가 완전히 다 똑같죠. XX 요 길이 똑같고 요거 똑같고 똑같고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이거는 합동. 자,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이고요. 이번엔 AD의 제곱은 자, 요 길이의 제곱, 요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다. 자, 요만 보면 되겠죠. 자, 요 AD의 제곱이죠. 요걸 우리가 AD라고 이렇게 써보면, 자, 피타고라 정리 쓰면 되죠. 피타고라 정리. 그죠? 직각이니까. 피타고라 정리는 제일 긴 빗변의 제곱은 다른 거 제곱 더하기 제곱 요거죠. 그러니까 요거 맞는 말이죠. 피타고라 정리 학교에서 아직도 안 배운 애들 있을 텐데요. 자, 여기 봐봐. 이 길이를 A라 그러고 이 길이를 B라 그러고 이 길이를 C라 그러자. 그럼 제일 긴 변, 이거를 우리가 빗변이라 그러죠. 이걸 빗변. 지금 직각삼각형에서 얘기야. 여기 90도 되는 거. 그러면 이 빗변의 제곱은 이제 빗변 아닌 거 나머지 두 변 있잖아. 그지? 그거 제곱, 제곱. 그러니까 얘들이 길이가 더 작지. 빗변이 제일 기니까 이 작은 놈들끼리 제곱한 거 더한 거는 제일 긴 거 제곱한 거하고 똑같다. 요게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꼭 기억해둬야 되고, 중2 피타고라 정리에서는 루트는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만 잘 기억해줘야 돼. 자, 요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4잖아. 그럼 이 길이는 5가 된다. 5, 5, 25지. 4, 4, 16, 3, 3은 9. 9하고 16 더해봐. 25 되잖아. 그지? 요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거. 이 길이가 5잖아. 이 길이가 12지. 12제곱은 144에다 5제곱하면 169가 돼. 144에다가 12제곱에다 5, 25 하면 더해봐. 얼마 되니? 169가 되잖아. 169는 13의 제곱이지. 그래서 요 길이가 13이야. 요 두 개는 꼭 잘 기억해둬라. 요거 3대 4대 5. 요 비율 직각삼각형 피타고라 정리 딱 맞아 떨어지는 정수가 되겠죠. 요거 5와 12와 13. 요거도 잘 기억해줘야 돼. 요 두 개는 진짜 꼭 외워둬라. 자, 그래서 요 놈은 피타고라 정리를 써보면 AD의 요 길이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까 맞는 말이 되겠죠. 자, 이제 요거 봅시다. 삼각형 ABD의 넓이. 자, ABD의 넓이. ABD 요거요. 자, 요 넓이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다 그랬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 삼각형의 넓이. 자, 그러면 그거만 내가 여기다 따로 삼각형에다 한번 그려볼게.
지금 얘가 좀 직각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자. 자, 이 길이가 지금 서로 똑같은데 길이가 좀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이 길이가 지금 A고요. 이 길이가 D고 이게 B인데, 자, 이 길이, 이 길이가 지금 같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길이를 우리가 L이라 그래 볼게요. Length. 그럼 이 길이도 L이 되겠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 삼각형의 넓이는 뭐 이렇게 되겠네. 넓이는 자, 밑변 곱하기 뭐야? 높이. 그러니까 L 곱하기 L 이렇게 하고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를 해야 되겠지. 그지? 2. 자, 그러니까 이거는 2분의 뭐가 돼? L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요 AD, 요 L제곱, 요 AD의 제곱이 뭐라 그랬어? 아까 여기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2분의 이게 바로 뭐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그러니까 넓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삼각형 ABD의 넓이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랬어. 2가 빠졌네. 나누기 2가 있어야죠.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각형 ABC의 넓이는 0.5 곱하기 X 더하기 Y의 제곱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요 그림 요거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 다시. 자, 그걸 여기다 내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릴 수 있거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E야. 자, 이 넓이가 뭐냐 그랬어요. 근데 요 길이가 X고 이 길이가 Y야. 자, 그렇지? 여기 봐봐. 요 길이가 X고 요 길이가 Y. 그 다음에 여기도 X하고 Y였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X 더하기 Y죠? 자, 그러면 여기는 X 더하기 Y. 이 직각이 여기 있죠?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모양이야, 이게? 사다리꼴이죠? 자, 사다리꼴의 넓이. 자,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 어떻게 되니? 어? 윗변에다가 아랫변 더한 다음에다 거기다 곱하기 뭘 해줘? 높이 해주고 나누기 2 딱 하는 거. 요게 바로 사다리꼴의 넓이잖아. 자, 그러면 거기다 그대로 해보자. 나누기 일단 하고요. 가로치고. 자, 윗변은 요거 X 플러스. 자, 아랫변은 Y. 요걸 높이로 본다. 그러니까 돌려서 생각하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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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려서 생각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생각하면은 이게 위에 변이고 이게 밑에 변이죠? 이거 높이. 그죠? 그렇게 생각한 거야. 또 살살살살살살. 빨리 돌리면 또 정신없으니까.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윗변 X, 아랫변 Y하고 높이는 이거죠? X 더하기 Y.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이거는 2분의 1은 그냥 0.5 이렇게 써도 괜찮죠? 2분의 1 그래도 좋고. 그 다음에 x하고 y 더한 거 이게 하나, 두 개 곱하기니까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사다리꼴 요거 사각형 AB 요 넓이는 0.5의 x 더하기 y 제곱이다. 맞는 말이죠? 맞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자, 이제 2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아래 그림에서 x, y 값을 구하라. 우리가 x 요 각도 물어보고 y 각도 물어봤네요. 단 CE, ED, BD 세 개 길이가 다 똑같다. 그래갖고 여기 친절하게 표시해놨지. CE 같다. ED 같다. B, D 같다. 그렇죠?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아. 그때 요 각도, 요 각도 얼마냐? 요 직각 가르쳐줬고 요 직각. 자, 요건 다 직각이니까. 자, 그러면 이 각도가 몇 도가 되죠? 요거가 직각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직각이고요. 이 길이가 같다 그랬잖아. 그럼 나머지 90도를 나눠 먹어야죠. 그러니까 요거는 45도씩 가야죠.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각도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45도. 여기도 몇 도? 45도. 그렇죠? 자, 그리고 이 길이도 지금 같다 그랬죠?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그랬죠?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그럼 봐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한번 봅시다. 그거만 내가 따로 그려볼게. 이렇게 돼가지고 직각으로 이렇게 오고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가서 그래서 직각으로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공통으로 이렇게 갔어. 그럼 봐봐. 여기 직각, 직각이지? 이 길이 서로 똑같다 그랬지? 이 길이, 길이 똑같죠? 그 다음에 요건 뭐야? 요거는 공통으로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보게 되면 자, 90도, 90도 똑같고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 서로 똑같고요. 빗변은 서로 서로 공통이죠. 그죠? 이 빗변 여기도 여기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두 삼각형은 뭐야? 바로 합동이야. 완전히 똑같은 거야. 완전히 똑같다는 뜻은 결국 어떻게 된 거야? 요 각도하고 요게 세타면 요거도 세타로 둘이 각도가 똑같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지금 x라 했으니까 이거 x면 이것도 x 똑같은 거야. 그럼 요거는 뭐야? 이거는 요 직각이 90에서 x만 빼면 되겠죠. 90에서 x만 빼면 돼. 자, 그러면 요 각도의 반이다. 이건 x는 따지면. 자, 그러면 이제 요 큰 삼각형에서 봐봐요. 큰 삼각형 요거.
자, 큰 삼각형 보면 여기 직각인데 아까 여기 45도 나온 거 있었지? 그럼 그 45도 이렇게 하면은 그럼 당연히 여기는 몇 도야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45도겠죠. 그렇죠? 이 길이 이 길이가 당연히 똑같은 건데 뭐 그건 몰라도 관계없죠. 90도 줬고 45도니까 당연히 45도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도가 돼? 그렇죠. 이게 45도란 얘기죠. 45도. 자, 45도인데 여기 X는 그거의 반이죠. 지금 요 그림 보면 나오죠. 요거? 이 둘이 합동이니까, 그죠? 요거 두 개 합동이니까 요게 X면 요거도 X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X 두 개 합친 게 45도란 말이야. 그러니까 X는 45도를 반 자른 거 되겠죠. 그래서 22.5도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X 답이고요. Y는 어떻게 되나? 저 Y는 방금 했지, 그지? 여기 요렇게 보면 요 각도는 90에서 X만 빼면 되겠지, 그지? X하고 Y가 돼서 90 돼야 되니까. 그래서 Y는 90도에서 X 22.5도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67.5도. 물 한 잔 마시고 하자. 자, 67.5도지? 자, 그래서 X는 22.5도 여기 답이 되겠고요. Y는 67.5도 답이 되겠습니다. 내가 설명을 이렇게 장황하게 해서 그렇지 되게 쉬운 거지. 님 보자마자 답이 그냥 탁탁 나와줘야 된다. 자, 3번 한번 보자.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A, B, C는 어떤 모양인가? A, B, C 이게 어떤 모양이냐 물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조건들을 가르쳐 줬는데 A하고 C의 중간이야 D가. 왜냐하면 이 길이가 똑같다 가르쳐 줬지? 그러면서 직각 딱 직각 내렸네. 그죠? 딱 직각 내렸는데 이 길이 똑같다 가르쳐 줬죠? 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된 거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어떠니? 서로 직각이면서 요거부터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 직각. D, C, F. 그렇죠? 그럼 요 놈은 저렇게 되어 있는데 그 놈도 돌려서 그려. 여기다 돌려서 그릴게요. 그냥 돌려서 또 이렇게 돌려서 그리자. 직각. 요 직각이고 요 직각인데 E죠, E. 그 다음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요 놈이 요거였죠, 요거. 그럼 요거 길이가 이렇게 된 게 요게 되니까 이게 D죠, 요게 D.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두 개죠. 이거 두 개, 요거 삼각형 두 개. 그럼 여기서도 요게 두 개짜리니까 요게 D에서 B죠. 그러니까 B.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 삼각형을 내가 일로 싹 돌렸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돌려놓고 보니까 어떠니? 직각 삼각형이면서 빗변의 길이가 똑같고 한 변의 길이가 똑같잖아. 그죠? 요거 이제 RHS라고 이제 합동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직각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같잖아. 빗변의 길이 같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이건 무조건 뭐야? 합동. 둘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또는 뭐 어느 각도 하나가 같아도 관계없어. 그래도 합동. 자, 그러니까 결국 합동이니까 결국은 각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각도가 요거고 요 B에 있는 거니까 요 각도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 각도 이 각도가 서로 똑같네. 그죠? 그러면 삼각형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A고 여기 B, C 쓰자. B하고 C지. 근데 이 각도 이 각도 서로 똑같다 그랬잖아. 근데 이 각도는 뭔지 몰라 지금. 그죠? 이 각도는 뭔지 몰라. 근데 확실한 건 이게 같으면 이 길이는 서로 똑같죠. 그죠? 밑에 각이 똑같으면 요거, 요 변은 똑같으니까. 이거 무슨 삼각형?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이죠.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요게 답이 되겠죠. 만약에 요 각도까지 얘랑 다 똑같다 그러면 정삼각형 되는데 지금 그거는 주어진 데이터는 그거는 알 수 없어. 그것까지는 모른다 지금. 그것까지 모르고. 그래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서로 합동으로 완전히 똑같으니까 이 각도, 이 각도 똑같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잠깐 쉬었다가 또 이등변 삼각형에 관한 문제 또 한번 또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심, 외심에 관련된 문제들도 쭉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번 2학기 시험도 수학에서 여러분이 아주 우수한 점수를 맞을 수 있도록 우프 선생하고 이렇게 특별 과외를 이번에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화이팅!